수학스킬해부 3탄 3차함수 그래프를 분석하자. 3차함수 그래프 특성. A를 극대점이라고 하고 C를 극소점이라고 하자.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를 L이라고 하고 BC의 길이를, 그러면 BC의 길이가 2분의 절대값 A의 L의 3승이 됩니다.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에서 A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X-M만큼 평행이동하면, 평행이동하게 된다면 그냥 평행이동하기 전에 Y는 AX 세제곱 플러스 KX하고 모양은 똑같기 때문에 그 길이는 변함이 없습니다. 3차 함수 특성 그래프 1탄, 2탄을 보고 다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변곡점 보면 0,0이고 y는 equal ax 세제곱 플러스 kx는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해도 선분 AB하고 선분 AB, A-B-랑 같고 선분 BC는 B-C-랑 같습니다. 그래서 평행이동하기 전 거 y- equal 3ax 제곱 플러스 k를 미분하면, 미분하고 x제곱은 미분하면 x제곱은 3a 마이너스 k가 되고 그것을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a분의 마이너스 k가 됩니다. B-C- 선분 B-C-는 2배의 3a 마이너스 k가 되겠죠. 그 값에 하나는 플러스 루트 3a 마이너스 k가 있고 반대편 C점은 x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k가 나오는데 x 하나는 플러스 루트 3a 마이너스 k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3a k가 나올 거라고요. 그러면 그 두 개를 큰 데서 작은 거 빼면 B-C- 길이가 나올 거고 그것은 AB 길이랑 같을 것입니다. 그럼 B-C- 길이를 구하면 그러면 그건 Y좌표니까 fx에서 대입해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B-C- 길이는 F에서 마이너스 루트 3a 마이너스 k 마이너스 F의 루트 3a 마이너스 k가 돼서 그거 계산하면 2a 루트 3a 마이너스 k의 세제곱 플러스 2a 두 배니까 루트 3a 마이너스 k가 됩니다. 그거 계산해 보면 3분의 4 k 루트 3분의 3 그 길이는 절대값 3분의 4k 루트 3분의 a 마이너스 k가 될 거라고요. 그러면 AB는 A-B-랑 같아서 L이므로 그러면 3a 마이너스 3a분의 마이너스 k AB 선분 AB하고 선분 A-B-는 L이므로 루트 3a 마이너스 k는 2분의 L이 됩니다. k는 4 마이너스 4분의 식을 정리하면 k는 마이너스 4분의 3a의 3a의 L의 제곱이 돼서 BC 길이에다 집어넣으면 3분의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분의 3a의 L 제곱 곱하기 2분의 L이 돼서 equal 하면 2분의 절대값 A의 L 세제곱이 됩니다. 3차함수 그래프에서 그가 A점을 극대점, C를 극소점이라고 했을 때 평행 이동한 그래프는 평행 이동하지 않은 전의 그래프랑 같으니까 AB가 L이면 A-B- 선분 A-B가 L이면 선분 AB도 L이고 의 길이는 2분의 절대값 A의 L의 세제곱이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극대 극소의 차이를 구할 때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